네, 안녕하세요. 대구 경북지역본부에서 실시하고 있는 사회적 가치 실현을 공단 직원들과 공유하고 실시하고자 모셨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어떻게 오셨나요?
아, 저 여기 볼일 보러 왔는데요. 초행길인데 찾아오기가 너무 힘드네요. 이제 뭐 저는 엘리베이터 같은 걸 이제 이용을 해야 되는데 그거 찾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와, 안녕하세요.
아유, 아이고 힘들어네.
여기 진짜 불편하네요. 아니, 여기 오는 길을 검색해도 지하철로 오려니까 엘리베이터도 못 찾겠고 그래서 저희 한참 돌다 왔거든요.
아,
그래서 지금 우리 어르신 원래도 화가 많은 분인데 오시면서 아,
아, 참 진짜. 아니 보험료도 많이 나가 지금 화가 나는데 지금 찾아온 길까지 이렇게 힘들어가지고 어떡해요. 아, 진짜 힘들어 죽겠네.
네, 어르신
네.
예.
진정하시고요. 네, 네, 그럼 저희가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약도를 확인하고 어, 개선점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런 민원 받아보신 적 있으시죠? 이렇게 휠체어를 타시거나 유모차를 가지고 오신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에 있는 약도만을 보고 찾아오기는 많이 힘드십니다. 이런 불편을 해결하고자 저희 요양지원부에서는 건강보험공단 약도를 만들기 위해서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약도를 만들러 가시죠!
여기.
출입문을 닫습니다.
어, 저희 교통약자 프로그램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대구 경북지역본부 요양지원부에서는 사회적 가치 실현을 위해 교통약자의 공단 접근성 향상 프로그램으로 약칭 보약 만들기, 즉 보험공단 약도 만들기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 보약 만들기 프로그램은 대도시에는 공단이 지하철 인근에 지사들이 많이 분포가 되어 있는데요. 우리 공단에 처음 방문을 하는 교통약자들은 인터넷에서 공단 홈페이지 찾아오는 길에 있는 약도를 보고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 약도는 일반인 위주로 제작이 되어 있어 불편함이 있습니다. 이에 착안을 해서 실제 교통약자들이 쉽게 찾아올 수 있는 제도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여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상세한 안내가 있으면 그들이 좀 더 편안히 공단에 찾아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이 프로그램이 전국 지하철 인근 역사에 위치한 지사에서 자체적으로 조사를 해서 공단 홈페이지 약도에 반영이 되면 좋겠습니다.
실질적인 이동 제한에 어려움이 있는 우리 교통약자들의 입장에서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공단 사회적 가치 실현을 위한 우리 보약 활용이 잘 되어서 국민 모두가 좀 더 쉽고 수월하게 우리 공단을 방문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